저희가 너무 빨리 끝난 게 아쉬워서 한 판 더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민기가 끄지 말라 해서 한 판만 더 해볼게요. 타라를 한번 써봅시다.
맞다. 맞다맨.
빠따면 오케이 가자.
상점에서 못 사야지.
뭔 소리야.
내 청기도 못 판다.
프랭크 스타파워 바로 갑시다.
가봅시오.
아, 제발 이번에 1등 했으면 좋겠는데.
가봅시오. <laughs> 야, 사라고를 때렸습니다.
자, 한번 가봅시다.
사라고를 뺏었습니다.
아, 나도 저런 게일 갖고 싶다. 게일 진짜 사기야. 나니가 더 사기야, 근데.
나 내가 도삭이야.
나니 데미지가
데미지가, 일반 데미지가 2100이야.
맞아.
1레벨인데.
맞아.
그 2레벨 4200이겠네.
아니야, 아니야. 두 배, 두 배 아니지.
대릴이다.
어! 어! 어? 야, 말이 되냐고, 이게.
빨리 끝났습니다.
또 끝난 건가? 한 판만 더 할까?
아빠 또 해!
<laughs> 아니, 한 명만 죽이면 돼요. 이거 퀘스트가 있어서.
뭐 죽이면 돼.
너라도 죽이고 싶다.
내가 왜 죽여? 차이야. 아이씨.
대리, 로서. 아, 쟤네 탱커 덱이다. 후. 우, 우,
대리 죽여!
우. 오케이.
죽여.
내가 죽이면 니 퀘스트 받을 수 있는데. 오케이. 퀘스트, 오케이. 나 죽였지. 나이스. 민규 퀘스트 완료.
먹고.
먹고 튀, 먹고 튀, 먹고 튀, 먹고 튀, 먹고 튀.
맛있다.
아, 뭐하냐고. 귀신 때리냐? 장난 똥 때리나?
어?
야, 에너지 드링크 먹어.
다시.
주주비도가 죽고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타라궁?
숲속을 걸어요.
오케이. 숲속을 걸어요.
걸어요. 목.
모가지를 따요. <laughs>
대가리 됐다요.
아유, 아니, 아무리 캐릭터라도 그러지, 저런 심한 말은. 저 제시.
대가리 때려요.
<laughs>
대가리 때려요.
조심해! 조심해! 와, 한 방이야? 오!
어우씨.
제시! 죽어!
으쌰.
헐!
으쌰.
이걸 죽는다고? 오케이.
이걸 1등 했어.
역시. 아, 이번 1등 했네요. 여러분, 여기서 녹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아, 지금 끄지 마!
꺼야지.
아, 지금 끄지 마!